주어진 말씀을 가지고 다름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이 이십 절 말씀을 마주하신 성도님들의 마음은 혹시 어떠셨나요? 가난한 자에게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 말씀을 저는 마주할 때 좀 마음이 사실 좀 불편했습니다. 가난한 것도 서러운데 나의 부족한 재물이 인간관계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하니까 더욱더 박탈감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나 마음이 어려워졌어요. 아마 성도님들의 마음도 이것을 마주하고 있으면 이 말씀 때문에 마음이 좀 어두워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돈이 없으면 안 되는 인생인가? 이렇게까지 생각이 될 것 같아요. 과연 이 잠언은요, 이 돈에 대한 이득, 재물에 대한 이득, 이 부요함을 추구하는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제시가 되는 걸까요? 가난하면 관계성이 떨어질 뿐더러 미움까지 받기에, 이웃에게 미움까지 받기 때문에 꼭 부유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이 먼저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을 오늘 말씀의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특별히 먼저 이 말씀이 어떻게 쓰여졌는지를 좀 살펴보면서 이 답을 먼저 그 해답을 좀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 글 쓴 사람이 너무나 익히 잘 알듯이 솔로몬이에요. 이 십사 장은 전통적으로 솔로몬이 쓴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표현합니다. 지혜하면 생각나는 게 바로 솔로몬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솔로몬이란 이름 자체를 많이 저격합니다. 뭐 솔로몬의 학원, 뭐 솔로몬 뭐 어린이집, 솔로몬 피아노, 뭐 더 나아가서 솔로몬 태권도. 전 좀 이해가 안 가요. 태권도와 솔로몬이 무슨 관계인지 모르겠지만 솔로몬 태권도라는 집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솔로몬 부동산도 있습니다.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곳에 많이 붙여지는 것인데요. 이 솔로몬이란 이름이 이렇게 많이 적용될 만큼 우리는 간접적으로 아, 솔로몬이 정말로 지혜가 높았구나, 혹은 또 진짜 영향력이 큰 사람이구나, 우리는 이렇게 간접적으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봐도 솔로몬은요, 가장 강대했던 나라를 일궜던 왕이었습니다. 정말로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죠. 이 솔로몬이 오늘 지금 자기 아들들에게, 자기 딸들에게, 자기 자식들에게 쓰고 있는 게 지금 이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이쯤 하면 조금 제가 무슨 말을 이야기하고 싶은지 감이 오실 텐데요. 솔로몬은 모든 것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가난했던 아빠로서 아이들이 부유하길 원했던 아빠가 아니었었어요. 이 아버지는요, 모든 것을 다 가졌고 이 모든 것을 이제는 아들들에게 줘야 되는 상황이고, 아들과 딸, 이 잠언을 처음으로 받게 되는 아들과 딸은 이미 세상의 모든 부유를 지금 받게 되는 상황 가운데 이 지혜서를 받는 거거든요. 그 말은 즉슨 가난한 자가 부유한 이득을 위해서 지금 이 말씀을 쓰거나 혹은 이 말씀을 듣고 적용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모든 부유함을 가진 자로서 이 부유한 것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잠언이 이렇게 쓰여졌다는 이 배경을 조금 이해를 하시면, 아, 오늘의 이 성경은 부유함을 추구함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부유함 혹은 재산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구나, 우리가 이렇게 조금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이십 절에서부터 시작돼요. 그래서 이십사 절까지 한 문단으로 지금 끊겨 있는데요. 많은 뭐 어, 학자들은 십팔 절부터 끊기도 하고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십팔 절부터 읽어서 이십사 절까지 읽어서 한 문단으로 읽는 것이 참 풍성하겠다는 생각은 하게 됩니다. 여하튼 오늘의 이십 절부터 시작되는 이 이십 절이요, 너무나 중요한 것은요, 이 사회적 화두를 지금 이십 절로 확 던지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저희의 마음이 불편해지는 것은 딱 한 가지예요. 아마 성도님들도 느끼시겠지만 살아가면서 인간관계에도 재물이 영향을 미치는구나, 우리가 피부로 느껴왔기 때문에 이 마음이 불편해지는 거거든요. 아, 재물이 없으면 친구관계도 연약해지는 거, 되게 부족해지고 풀이 작아지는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십 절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물질에 대한 자기의 가치관이 고스란히 드러날 뿐더러 이미 세상 가운데 만연한 가치관이 불편한 진실로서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가난이 아닌 가름, 가난보다 다른 부유함을 추구합니다. 그 이유는 아마 이십 절에 같은 내용들 때문일 거예요. 가난하면 멸시받기도 되고 천대받기도 하기 때문에, 또 인간, 인간관계에서도 또 작은 풀이 있기 때문에 더 부유해지고 싶은 마음도 생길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가난과 다른 부유함을 추구하는 게 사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다름을 꿈꿉니다. 그런데 진짜 다름은요, 이 이십 절을 어떻게 해석하고 또 어떻게 적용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가난하냐 부자, 부자냐라고 해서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이십 절이 나타난 말씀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대한 그 태도가 다를 때 진짜 다름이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다름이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다름, 이 다름에 대해서 조금 알아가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인의 다름은요, 가난한, 가난에 대한 인식과 사고의 다름으로 나타납니다. 요즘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고 하, 한창 대두되고 있는 단어가 공정이라는 단어예요. 여지껏 많은 정치인들이 또 많은 사회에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불공정한 일들을 많이 내비쳤기 때문에 지금의 이십, 삼십 대로부터 시작되어서 이 공정이란 이름, 이야기들이 많이, 어, 대두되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십, 삼십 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불공정한 세상 가운데 살았기 때문에 공정을 이야기하면서 공정한 기회, 공정한 경쟁, 공정한 결과들이 주어져야 된다고 많이 이야기하고 이게 정말로 합리적인 사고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을 더 관찰하고 또 그리스도인의 삶을 더욱더 표방하는 저로서는요, 이 말, 이 공정이란 말이 너무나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 공정한 경쟁을 통해서 공정한 결과를 가져갈 수 있다고 하는 이 합리적 사고가 진짜 합리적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공정하게 경쟁하고 또 공정한 기회가 주어지면 그 결과가 공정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 이 죄악이 만연하고 죄로 물든 이 땅을 자세히 살펴보면 기회조차도 불공정하고 또 시작점, 그 출발선 자체도 불공정하다는 건 너무나 잘 알게 됩니다. 그 단편적인 예로 한 사람 한 사람이 태어날 때마다 가지고 있는 이 지혜 아이큐가 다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좀 똑똑하게 태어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조금 더 똑똑하지 않은 상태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이 출발선부터가 다른데 어떻게 공정한 경쟁을 하겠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합리적인 이야기라고 하면서 이 공정한 결과도 합리적이기 때문에 그대로 받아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쉽게 이야기하면 내가 가난하게 된 것은 내가 노력에 부족했던 거고, 공정한 기회가 있고 공정한 경쟁을 하게 되면 자기의 노력으로 이 가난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 지금의 사람들의 생각인데요. 그런데 제가 이야기했다시피 출발선 자체가 다르고 기회의 수준 자체도 완전히 공정해질 수가 없는 것이 이 땅의 사회이기 때문에 결국에 누구는 가난해지고 누구는 부유해지게 되는 것이 이 인간의 세, 세상의 이 삶의 결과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그냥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가난한 사람이 부유한 사람에게 어떠한 것을 이야기할 수가 없게 되고, 또 반대로 부유한 사람이 가난한 자에게 어떠한 행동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생각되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그 결과는 너무나 합리적이고 공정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너무나 위험하다는 뜻이에요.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가난과 부유함에 대해서 공정한 결과와 공정한 기회로서 극복할 수 있는 거, 이, 이야기라고 하지 않아요. 오늘의 솔로몬도 동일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입니다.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느니라. 인자함과 진리가 있다는 거거든요. 신실함이 있다는 뜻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이 공정한 결과에 대해서 이 결과가 나누어지면 서로가 그냥 인정하고 백 퍼센트 서로가 깔끔하게 인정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성경은 끝까지 가난과 부유함에 있어서 서로가 서로를 생각해야 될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다름은요, 이렇게 가난과 부유에 대한 바른 인식에서부터 시작될 때 우리의 다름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가난을 그 사람의 그냥 인생의 결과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불쌍히 여김으로부터 시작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공정한 결과라고 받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에 넘어선 정말로 뜻하지 않은 결과물로서 나타났다는 것으로 보-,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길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 이유는 성경의 시작에서부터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성경은 아담의 죄로부터 하나님의 그 풍성함들이 마-, 완전히 사라진 것이 바로 이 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이 장에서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정말로 풍성한 삶을 주셨어요. 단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아니하고 세상의 모든 과실들을 먹을 수 있는 그 풍성함을 주셨습니다. 노력하지 않아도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였죠. 그런데 죄로 인해서 그 모든 풍성함들이 사라지고 그 모든 부유함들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땅은 땀을 흘려야 소산을 얻을 수 있는 땅이 되었어요. 우리 창세기 삼 장 십칠 절부터 한번 십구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이 땅이 어떻게 변했는지 적나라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죄를 지었다는 뜻이죠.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느니라. 너는 흙으로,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죄악으로 인해서 물든 이 땅, 저주를 받은 이 땅은요, 땀을 흘려야 살아갈 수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사람마다 흘리는 땀마다 먹는 소산이 달라질 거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땀에 흘리는 양만큼 그 취하는 양이 동일하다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분명히 불공정해지고 그 결과가 계속해서 불공정해져서 어떤 사람은 가난해지고 또 어떤 사람은 부유해질 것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새롭게 회복하실 나라가 올 때까지는 부유한 자가 가난한 자를 계속해서 돌볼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레위기, 이 제사법이 나타난 이 레위기, 특히나 하나님의 명령들이 잘 나타난 레위기에 그런 말씀들이 나와 있어요. 레위기 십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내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또 하나 더 읽어볼까요? 이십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열심히 노력한 그 결과를 서로가 그냥 합리적인 결과로 받아들이고 그냥 부유한 자는 부유하게 살고 가난한 자는 가난하게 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부유한 사람이 계속해서 가난한 자를 돌볼 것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계속해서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볼 것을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가 이렇게 부유한 자들이 가난한 자를 돌봐야 될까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실까요? 그건 딱 한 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 자체가 원래 부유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부유함을 누렸었어야 됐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부유함 가운데에서 그 부유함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찬양하며 예배하네, 예배하며 살아가야 될 곳이 바로 이 땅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가난해지고 어떤 사람은 부유해지게 되는 이 죄의 결과들 때문에 계속해서 사람의 차이가 발생되어지고 하나님의 풍성함을 계속해서 일부분의 사람들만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기 때문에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대신 누리기 정말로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의 다름은 바로 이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인생은 내 거야라고 생각하고 내 인생만 바라보고 나의 누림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옆에 함께 걸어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안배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나의 소득을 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분을 항상 옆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남겨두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간다면 이 땅이 정말로 가난한 자들이 만연할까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요, 아마도 너무나 풍성했기에 나눠주고 또 나눠주고 또 나눠줘도 내 것을 하나도 잃지 않는 나라였지 않았을까요? 그것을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라면 정말로 이 다름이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고 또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누려야 되는 존재, 존재기에 이미 하나님의 풍성함을 내, 우리가 누리고 있다면 이 풍성함을 이제는 옆에 있는 지체에게도 누리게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다름의 두 번째, 이렇게 인식, 가난에 대한 인식, 한 사람이 그냥 결과물로만 바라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도와줘야 된다는 인식에서 나아간다면 이제는 가난을 대, 대하는 행동의 다름도 나타나야 됩니다.
세상의 부유함은 분명히 나의 이득과 나의 누림을 위한 방편이 되겠지만 그리스도인의 부유함은요, 하나님 나라를 나타내는 너무나 놀라운 수단이 됩니다. 앞에서 제가 설명했지만 하나님 나라는 가난이 없던 땅이었습니다. 그런 하나님 나라의 시각으로 이 가난, 가난을 대한다고 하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 나라를 지금 살아간다고 생각하면요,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인생의 길이 풍요로운 길이 되어야 되고 그 길에 같이 동참하는 사람들이 그 풍요로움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현실을 바로 나타내는 것이 사도행전 사 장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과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를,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 줌이라. 이 사도행전 이 사 장 삼십이 절부터 나타난 모습은요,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약속하신 성령이 이 오순절로부터 하늘로부터 내려왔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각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그 성령님이 좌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각 사람이 잃어버린 하나님의 통치의 시대로 다시 접어들게 돼요. 진짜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살게 된 겁니다. 이 성령님을 통해서요. 그런데 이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뭐였냐면 각 사람의 재산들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게. 그래서 오늘 표현한 것처럼 이렇게 가난한 사람이 없어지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성령님을 통해서 완전히 드러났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과 세상, 교회와 세상의 차이는요, 바로 이것에 나타납니다. 그냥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가난한 사람을 어 그저 어, 그 사람의 노력이 불 노력이 부족해서 생긴 것만은 아니야. 다른 이유가 있겠지. 긍휼한 여김을 가지는 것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인 행동으로까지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의 잠언도 동일하게 이야기해요. 오늘의 잠언 우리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라. 긍휼히 여기는 것에 대해서 입술로만 그치면 궁핍한 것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직접적인 행동, 오늘의 이야기하는 것처럼 사도행전에서 나타난 것처럼 행동이 나타날 때 진짜 가난함들이 살아나, 사라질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요, 입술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이 행동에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이죠. 이쯤 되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도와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점점 생기기 시작합니다. 내가 진짜 부유한 사람인가?
내가 진짜 가난한 사람인가? 우리는 그 기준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재산이 일억이 있으면 이게 부유한 것이고 구천만 원이 있으면 가난한 것인가요? 우리가 정말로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이 부유한 그리고 가난함을 우리가 기준적으로 생각할 수도 없고 또 어떻게 도와야 되고 어떤 기준으로 도와야 될지도 모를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요, 여기서 좀 다른 기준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소유와 누림에 대한, 나의 부유함에 대한 이 기준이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사라질 것이라면, 또 오늘의 누림이 하나님 나라에서 누림보다 너무나 보잘것없다면, 그렇다면 이 기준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바라본다면 이제는 내가 좀 더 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콩 한쪽도 나눠 먹는다는 마음으로, 내가 조금 덜 누려도 어, 내가 부유해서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있는 것만으로 그냥 콩 한쪽을 나눠 먹는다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나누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있었던 일을 하나 말씀해 드리면요. 제가 참 힘든 인생을 살아왔어요. 물론 우리 성도님들에게 제 과거를 다 이야기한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너무나 충격적인 과거이기도 하지만요. 제가 그 중에 하나를 좀 이야기한다면, 제가 불과 뭐 오 년 전, 오 년 전부터 시작해서 이제 얼마 전에 제 이제 개인회생이 끝났습니다. 저는 정말로 이 삼억이라는 빚을 뜻하지 않게, 뜻하지 않게라는 건 좀 웃기고, 제가 뜻해서 저, 지게 된 것 같아요. 제 실수니까요. 이 삼억에 대한 빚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신용불량자였기에 다른 데 취업도 잘 할 수 없어서 이 개인회생으로 결국 결국 겨우겨우 제가 작년 오월, 작년 시월 어쯤에 이제 모든 것을 다 마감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오 년 전 시작할 때쯤에 정말로 가난했었어요. 그래서 빚쟁이들에게 쫓겨서 도망치다시피 이제 저 용인의 어머니 집으로 오게 되고, 이제 하나도 가진 거 없이 모든 걸 다 잃고 돌아온 탕자처럼 이제 어머니 집으로 들어가게 됐었는데요. 그때 저희 막내 고모, 저, 막내 이모, 저희 막내 이모가 저에게 베풀으셨던 그 긍휼한 마음과 또 직접적인 행동이 아직도 되게 향수로 남아 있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이 겨울이 시작될 쯤에 제가 이제 두꺼운 옷 하나도, 옷을 하나도 가지고 건지지 못하고 도망치다시피 왔었으니까요. 저를 보시더니 그 얇은 옷을 보면서 긍휼한 마음이 들어서 이제 그 옷을 하나 삼, 한 벌을 사줘 주셨거든요. 그, 그 옷은요, 지금도 저희 집에 걸려 있어요. 볼 때마다 하나님의 풍성함이 이 이모를 통해서 대신해서 계속해서 느껴집니다.
입을 것이 하나 없고 먹을 것 하나 없을 때 진짜 큰 돈이 아니지만 그냥 두꺼운 옷 하나, 큰 돈이 아니잖아요. 그것을 선뜻 이렇게 주시는 그 모습에 제가 그때 하나님의 풍성함을 느끼기 시작하고 저가, 제가 그 어간부터 하나님의 그 정말로 풍성한 가운데서 예수님의 인격적으로 만나기 시작했던 것 같거든요. 아마 이 잠언의 말씀은요, 이런 것을 지금 우리에게 전달하는 것 같아요. 그냥 긍휼히 여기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직접적인 행동 하나가 사람의 마음을 풍요롭게 만들고 또 사람의 인생 자체를 변화시키게 만든다는 것을. 그래서 솔로몬은 모든 부유를 가지고 있는 이 아들들에게 그 부유함을 전달할 뿐더러 이 부유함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진짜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풍성하게 열리고 어떻게 풍성하게 세상 가운데 다르게 드러나는지를 지금 나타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도와주는 것에 대해서는, 그리고 직접적인 행동에 대해서는 정말로 큰 돈이 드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로 작은 마음 하나, 콩 한 쪽도 나눠 먹는다는 그 마음 하나로 정말로 세상과 다름, 그 다름, 다른 이 인식과 사고에서부터 시작해서 다른 행동으로 나타날 때에 진짜 그리스도의 풍성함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진짜로 중요한 가난이 있어요. 우리가 진짜로 해결해야 될 가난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없는 가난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없는 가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의 눈을 돌아보면요, 세상의 물질의 가난과 부유함을 떠나서 마음의 가난, 특히나 그리스도 없음으로 마음이 피폐해지고 궁핍해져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이나 비그리스도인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난주, 아니요, 어제까지, 아니요, 지금 순간까지도 저는요, 이 가난함에서 해결되지가 않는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이 안개 속을 걷는 것 같은 마음이었거든요. 정말로 우리 마음 가운데 이 가난함이 자리 잡히게 되면 정말로 너무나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 가난함을 바라보고 있다면 우리는 이것부터 진짜로 해결해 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번 주 한 주간 가운데 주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 없는 가난함이 보이게 되고 또 하나님 나라가 없는 가난함이 보이게 되면 정말로 적극적인 행동을 통해서 행동에 열매를 맺어가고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고 이 마음의 가난이 풍요로움으로 변화되게 되는 그 가운데 놀라운 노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일들이 좀 주어지기 소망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가난을 해결하고 하나님의 그 풍요로움을 맛보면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즐겨하는 일들이 놓여지면 좋겠습니다.
제가 서두에 잠언은 십팔 절부터 읽는 게 좋겠다고 아마 이야기 드렸던 것 같아요. 오늘의 문단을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부유함이 우리를 승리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선인이 승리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서두에 말하는 것이 이십사 절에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되게 됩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유해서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받는 지혜가 있고 그 풍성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나눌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또 그러기에 우리가 오늘도 나누는 인생을 삶으로 그리스도인의 다름을 나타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정말로 우리의 면류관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한 주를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말, 그 찬양이 있고요. 이 찬양의 가사를 한번 읽고 함께 이 찬양을 읽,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길이라는 찬양인데요. 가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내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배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이 있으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이 가사를 묵상하면서 찬양하길 소망합니다. 우리 주변에는요, 아직도 안개 속을 걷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 사람들을 바라보며 긍휼한 마음을 가질 뿐더러 이제는 그들을 도움으로 그들과 함께 예수님을 바라보고 함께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